일반 한인들 사이에 해외 민주평통에 대한 무용론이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위원들의 자질부터 한국평통 사무처의 불통까지 심각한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전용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주평통이 하는 일에 대해 물었습니다.
옛날에 보니까 제 친구도 평통에 있던 친구도 있고 그러는데 글쎄요, 그분들이 뭘 할 수 있을까요? <laughs> 글쎄요, 전혀 모르겠어요.
민주평통이 무슨 단체냐고 되묻는 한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글쎄, 활동 상황은 뭐 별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이지. 그저 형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면 당장 없애야 한다는 한인들의 목소리도 거셉니다. 한인 사회에는 평통 무용론이 다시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필요 없는 단체다. 왜냐하면 통일에 전혀 이바지하는 면도 없고 고국에 줄을 대기 위한 하나의 수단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의 평통사무처가 문제의 근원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평통위원들의 명단까지 공개할 수 없다는 한국평통사무처의 한심한 관리가 불통의 도를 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비판 속에서 임태랑 민주평통 엘에이 신임 회장은 한인사회와 함께하는 평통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통일의 그 전도사가 되는 그러한 우리 자체 교육 어, 시스템을 다시 한번 더 가동시킬 그런 생각입니다. 어느 단체하고라도 같이 통일에 관한 한 필요한 얘기라면 같이 의견을 나눌 수 있도록.
한인들의 비판을 애써 외면하기에 급급한 평통이라는 단체가 한반도 평화통일이라는 거창한 자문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